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벤츠의 컴팩트한 세단 차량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이 차량 일단 신차가가 4천에 육박했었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식 모델명 A클래스의 A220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세단 모델로서 해치백과는 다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클래스는 해치백 모델과 세단 모델 두 분류로 나눠서 출시가 됐는데요. 자, 이 차량은 세단 모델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DA1이라는 옵션이 지금 추가한 차량인데요. 실내에 이 송풍구까지 나오는 ambient light는 물론이고요. keyless go 기능과 무선 충전 패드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고요. 컴팩트한 세단 차량이죠. 연비 또한 너무나도 출중한 차량인데 복합 연비만 해도 무려 12.3km가 나오는 정말 경제성까지 뛰어난 차량인데, 자, 이 차량 20년식입니다. 스펙 설명드리면은 20년 3월 등록에 키로수 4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1년에 만 킬로 정도밖에 타지 않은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누유불량 부족 없고요. 당연히 보험 이력 빵원의 1인 신조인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카히스토리까지 너무나도 완벽하고요. 입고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 이 차량 벌써 감가가 엄청나게 때려 맞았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2,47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2,000 중반대 벤츠의 신형 모델을 찾으셨던 분들, 또한 자녀 통학용이나 출퇴근용 또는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너무나도 제격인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요즘 벤츠들 전체적으로 전부 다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죠. 자, 헤드램프가 지금 V자로 꺾인 요즘 신형 모델들에 나오는 데이라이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HID 아니고요. LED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쪽으로 블랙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전면부 컨디션 너무나도 완벽하면서 전방감지 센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전혀 밋밋하지 않은 전면부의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본네트 쪽도 큰 특이사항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멀티스포크 휠로 17인치 휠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에 타이어 잔량 또한 앞뒤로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걱정 없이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는 깨끗한 루프 상태와, 자, 썬루프는 아쉽게도 들어가 있지 않지만 사실상 썬루프 있어도 거의 여시는 분들을 제가 못 봤기 때문에 풍절음에 대한 걱정 또한 현저히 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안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죠. 차선 변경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옵션과, 자, 도어 캐치 쪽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글라스 테두리 하단과 도어 캐치 쪽에도 고급스럽게 역시 벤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세련된 고급짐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측면부 기스나 문콕 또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두 줄의 LED 면발광 테일 램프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광량 너무나도 우수하게 잘 나오고 있죠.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또한 썬팅지는 고가의 썬팅지인 글라스 틴트에 금속성 반사 틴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자, 그리고 이 차량 후륜구동이 아닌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조금 더 주행 질감에 대해선 후륜보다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내장재 전혀 데미지 입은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여기 있는 레버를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자, 이렇게 폴딩까지 할 수가 있는 공간성까지도 용이한 차량인데요. 자, 라운딩 다니실 때 너무나도 좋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과 공기압 키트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저랑 벤츠의 A클래스 A220D 세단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자, 진짜 2000 중반대 이만큼 가성비 좋은 컴팩트한 신형 수입 세단은 아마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실내는 정말 화사하고 많은 옵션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도어 트림이나 전면부 센터 fascia, 2열 좌석 또한 무드 있는 ambient로 화사한 실내 분위기를 맛볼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 시트 상태 다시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20년식인 만큼 정말 사용감 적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운데 쪽 센터 fascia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자, 카본 무늬 패턴의 트림으로서 올드한 느낌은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 아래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은 자, 가솔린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가솔린이기 때문에 지금 핸들이나 시트로 유입되는 진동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난 정숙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한 계기판 디자인이 이렇게 가운데 모니터까지 연결되는 와이드 콕으로 인해서 일체감 있고 신형스러운 느낌 충분하게 받고 있었습니다. 자, 계기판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40,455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드하게 연결되어 있는 일체감 있는 모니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자, 이렇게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송풍구랑 이렇게 센터 fascia 가운데 쪽 상단에도 전부 다 무드 있는 ambient가 은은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 형태의 벤츠 E클래스 19년식부터도 들어가고 이 CLS에도 들어가는 준신형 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핸들 컨디션 너무나도 양호하면서 자, 양쪽으로는 지금 터치패드가 보이실 겁니다. 왼쪽은 계기판, 오른쪽은 모니터 작동할 때 쓰시는 터치패드에 크루즈 컨트롤부터 핸즈프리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와 좌측 뒤편에 오토 레인 센서와 우측 뒤편으로는 column식 기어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자, 정품 디스플레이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홈으로 넘어오셔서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자, 보조장치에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어시스트 기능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라이트에 들어오셔서 ambient light 들어오시면은 실내 색상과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고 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자, 이렇게 터치패드를 위로 올리게 되면은 리어 광각비부터 액티브 주차, 어시스트, 자동 주차 기능까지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자, 버튼 시동 이쪽에 있고요. auto hold, auto stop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에 송풍까지도 ambient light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DA1 옵션이 추가돼서 이렇게 ambient light가 순정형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조작장치 버튼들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휴대폰 올려놓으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쪽에 C타입 포트를 연결해서 휴대폰과 연결했을 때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컵홀더 두 개와 그 아래쪽으로는 요즘 벤츠 신형들에 들어가는 터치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그 셔틀은 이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니터링 시스템과 자, 이쪽 보시면 내비 버튼과 라디오 버튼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armrest는 벤츠는 대부분 양문형 armrest인데 자, 수납 공간도 정말 좋았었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으로는 지금 ECM 룸미러부터 벤츠의 정품 블랙박스, 모니터 들어가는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만나볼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글로브 박스 안쪽에 내장형으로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열 좋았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A클래스라고 해서 2열 좌석 좁지 아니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체감상 C클래스에서 한 E클래스 중간 정도 되는 공간성을 지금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자, 앞좌석 전혀 흔들지 않았고 지금 legroom도 주먹 한 개 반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 여유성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헤드룸 또한 불편한 감 없이 지금 탑승 가능했었고요. 자, 또한 시트 아래쪽을 보시면은 자, ISOFIX가 있기 때문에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카시트 총 2개 손쉽게 탈부착 가능하시고요. 2열 좌석 또한 지금 무드 있는 ambient light까지 은은한 조명으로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이 데일리 카, 자녀 통학용, 마실용, 출퇴근용으로도 너무나도 안성맞춤이고 이 20년식의 신형 벤츠 A클래스 세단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벤츠의 20년식 컴팩트한 세단 A클래스의 A220D 이 세단 모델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DA1 옵션 추가로 실내 multicolor ambient light 물론이고요. Keyless go와 무선 충전 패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 가능하시면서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고 연비 또한 가솔린인데 복합 12km 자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큼 가성비 좋은 차가 감가 많이 맞고 1등 중고차에서 2470만원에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